고이 영어 일 능률 김성곤 이과 본문 일입니다. 본문의 제목이 Opposite Personalities, Great Partnerships 이렇게 왔죠. Opposite 하면 뭐 반대의 이런 뜻이고요. 정반대의. 그래서 우리 유의어로 뭐 contrary 또는 opposed 또는 뭐 dissimilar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Personalities는 성격이고 그리고 partnership은 뭐 동반자 관계죠. 파트너 관계. 그래서 제목이 이 반대의 성격 그러나 훌륭한 뭐 동반자 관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본문 들어가 볼게요. Everybody is unique. 모든 사람들은 unique, 독특하다. unique, 뭐 독특한 거죠. 뭐 각기 다르다는 거죠. However, 하지만 하니까 앞에 문장과 반대 내용 나오겠죠. There have been many attempts to categorize people's personalities. There is, there are 하면 뭐뭐가 있다라고 해석이 되죠. 근데 이제 여기 have been 온 건 현재 완료 시제인 거죠. 현재 완료. Have plus 과거 분사 피피죠. 그래서 be의 피피인 been이 온 거고 이게 과거부터 지금까지의 이런 기간적인 느낌을 나타내서 현재 완료를 썼습니다. 그래서 있어 왔다. 많은 attempts, 시도들이 이거죠. attempts, 시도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어, attempts 복수 명사 s 보이시죠? 그러니까 시도가 한 개가 아니고 여러 개 많은 시도들이 있어 왔다 해서 many로 수식을 했고 여기 much로 바꿔쓸 수 없죠. much를 쓰면 안 됩니다. much는 셀 수 없는 명사, many는 셀 수 있는 명사 아실 거고, 그래서 바꿀 수 있는 게 뭐, 어, number of 또는 numerous, 뭐 많은, 무수히 많은 이런 뜻이죠. 그리고 many는 이제 a lot of, lots of도 당연히 바꿀 수 있죠. 음. 자, 뭐 하는 시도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attempts를 이렇게 수식하고 있습니다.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죠. Categorize 하면 분류하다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뭐 classify랑 같은 뜻이고요. Classify 똑같이 동사로 분류하다. 그래서 사람들의 성격을 분류하려는 그런 많은 시도들이 있어 왔다. One of the most common methods divides people into two types, introverts and extroverts. 자, 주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주어인데 엄밀하게 말하면 주어가 얘입니다. 얘, one. 이게 주어인 거죠. 그래서 이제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우리가 이렇게 많이 외울 텐데 뭐 가장 뭐뭐한 것들 중 하나가 돼요. 그래서 이제 가장 일반적인, common 하면 뭐 흔한, 일반적인 이런 뜻이죠. 형용사로. 흔한, 일반적인 이런 뜻이고요. 그래서 가장 일반적인 방법들 중 하나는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일단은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methods가 와야 되고 엄밀하게 따졌을 때 주어를 한 단어로 딱 꼽아봐라 하면 one이 되는 거죠. 그래서 동사가 divides 단수 동사 와야 됩니다. 단수 동사. 자, divide가 동사인데 단수로 와야 되죠. 이게 동사. 자, 엄밀하게 따지면 이게 주어고요. 자, divide A into B 해서 A를 B로 나누다 라는 뜻이 되고요. 자, 그러면 어, 가장 이런 일반적인 방법들 중 하나는 사람들을 이 두 개의 타입별로, 두 개의 종류별로 나누는 것이다. 이거죠. 그래서 이 두 타입이 뭐냐면 introverts, extroverts가 되는 거죠. introverts는 이제 내향적인 사람들을 말하는 거고요. extroverts는 외향적인 사람이죠. 자, 계속 갑니다. According to this division, introverts tend to be drawn to the internal world of thoughts and feelings. 까지 먼저 볼게요. 자, according to 하면 뭐뭐에 따르면 여기까지. 그래서 이 division, division이 분류 이거죠. 나누는 거. divide가 동사로 분류하다, 나누다. division이 명사로 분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분류에 따르면 이겁니다. 내향적인 사람들은 tend to 동사 원형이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뜻이고요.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이거죠. 근데 여기서는 동사 유의해야 되는 게 tend to draw가 아니고 tend to 하고 동사 원형인데 be drawn to 이렇게 왔습니다. 수동태로 왔어요. 그러니까 draw가 끌다라는 뜻이거든요. 뭐 마음을 끌다, 정신을 끌다 할 때 끌다라는 뜻인데 이제 여기서는 끌리는 겁니다. 어디로 끌리는 수동태로 돼서. 그래서 be drawn to 해서 전치사 to고 어디에 끌리다라는 뜻이 되죠. 수동태가 되어서 여기 be 그리고 pp 보이시죠? be pp. 그래서 어디에 끌리다.
자, 그래서 보면 internal world죠. 음, 그러면 이 내적 세계가 되는 거죠. 내적. internal 내적, external 하면 반대로 외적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어떤 내적 세계냐면 또 생각과 feelings, 감정이죠. 그래서 다시 보면 이 분류에 따르면 내향적인 사람들은 이 끌리는 경향이 있다. 어디로? 이 생각과 감정들의 이런 내적 세계로 끌리는 경향이 있다. 그리고 while 왔죠. 그럼 여기서는 이제 뒤에 extroverts가 왔으니까 반면에 라는 뜻의 while이겠죠. 반면에. 접속사로. 어, extroverts are drawn to the external world of people and activities. 자, 외향적인 사람들은 자, 똑같이 왔습니다. Be drawn to 보이시죠? 어디에 끌리다. 근데 이제 여기서는 앞에 tend to가 왔기 때문에 tend to 뒤에 동사 원형이 와야 되기 때문에 be가 그대로 원형으로 왔고요. 여기는 앞에 tend to 없으니까 그대로 extroverts의 이 복수 명사에 맞춰서 비동사가 are 와서 are drawn to 이렇게 왔죠. 어디에 끌리다 똑같은 뜻이고요. 그래서 외향적인 사람들은 이 internal의 반대가 ex, external 이렇게 왔겠죠. 외적인 뜻이죠. 그래서 이 사람들과 이런 활동들의 어, 여기 of 뒤에서부터 해서 사람들과 이런 활동들의 외적인 세계에 끌린다. 이렇게 되죠. 음. Introverts recharge their batteries by spending more time alone. 자, 이 내적, 내향적인 사람들은 recharge 하면 재충전하다, 이런다. 충전하다, 재충전하다. 그냥 충전해도 되고요. 그래서 그들의 배터리를 충전한다라는 뜻이고 이게 뭐냐면 이렇게 자기들이 피, 어, 그러니까 피곤하거나 에너지가 다 썼을 때 에너지를 얻는다는 뜻이죠. 그래서 그들의 배터리를 충전한다, 에너지를 얻는다. 뭐 함으로써 by ing 이렇게 by 동명사 하면 뭐뭐 함으로써 수단을 나타내죠. 그래서 어, 얼마간의 시간을 alone 혼자서 보냄으로써 이거죠. alone 혼자서. Extroverts need to recharge when they do not socialize enough. 자, 반면에 이 외향적인 사람들은 재충전할 필요가 있다. need 뒤에는 to부정사만 써야 하고요. 음, recharge, recharging 이렇게 동명사 안 됩니다. 안 되고. 음. 자, 재충전할 필요가 있다. 뭐 할 때? 그들이 어, 충분히 이 사교 생활을 하지 않을 때, socialize 하면 뭐 사교 활동을 하다, 사교 생활을 하다. 그래서 사교 활동을 하다 이렇게 할까요? 사람들과 이렇게 만나고 이런 사교 활동을 하다.
그래서 사람들을 충분히 못 만나고 사교 활동을 충분히 못할 때 오히려 재창, 재충전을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음, 넘어갑니다. Extroverts are good at performing, performing tasks under pressure and coping with multiple jobs at once. 자, 외향적인 사람들은 어, be good at 하면 뭐뭐를 잘하다죠. 뭐뭐를 잘하다. 자, 그래서 뭐를 잘하냐면 어, 과업 또는 업무를 수행하는 것을 잘한다. 어떻게? Under pressure. 이게 pressure이 압박이죠. 그래서 뭐 압박, 압박감. 그래서 압박감 아래에서, 압박감 속에서 이 과업을 수행하는 것을 잘하고, 그리고 cope with 하면 뭐 다루다, 처리하다라는 뜻입니다. 우리 뭐 deal with 또는 handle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근데 여기서 동명사로 왔으니까 똑같이 동명사로 써줄게요. Dealing with 또는 handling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어, 자, 그래서 이 multiple jobs 하면 이 여러 개의 multiple 여러 개에서 여러 개의 일을 다루는 것인데 at once 하면 한 번에 이겁니다. 한 번에. 그래서 한 번에 동시에 이 여러 개의 일을 처리하는 것을 잘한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한 번에 하니까 우리 유의어로 at the same time 이렇게 바꿀 수 있을 거고요. 이렇게 하면 동시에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동시에 여러 일을 처리하는 것 또는 동시에 의미로 simultaneously 이것도 부사로 동시에 이런 뜻이 됩니다. 이렇게도 바꾸실 수 있죠. 그다음 동사 형태 이후에, 아, 동사가 아니고 여기 at에 걸리는 게 원래 be good at 하면 뒤에 명사 또는 동명사가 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performing 이렇게 왔다는 거. 그리고 and로 연결하고 coping 이렇게 와야 되죠. 동명사로. 그래서 at performing and coping 동명사 and 동명사로 왔습니다. 계속 갈게요. Introverts, on the other hand, like to focus on one task at a time and can concentrate very well. 자, on the other hand 이렇게 왔죠. 연결사. 반면에 이런 뜻이죠. 반면에, 대조적으로 이런 뜻이고 또는 대조적으로 이런 뜻이고요. 그래서 우리 in contrast 또는 음, 음, on the contrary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다 반면에 대조적으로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반면에 이 내향적인 사람들은 focus on 하면 집중하다 라는 뜻이요. 어디에 집중하다. 그래서 at a time, 한 번에 one task, 한 가지 일에 집중하는 것을 좋아한다. 그죠? Like는 뒤에 to 부정사, 동명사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여기 to focus 대신에 focusing 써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가능하고, 그리고 두 번째 동사 can concentrate, 집중을 very well, 매우 잘 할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첫 번째 동사가 like가 이렇게 첫 번째 동사구로 여기까지 오고, 그리고 두 번째 can부터가 두 번째 동사구로 이렇게 이어집니다. 계속 갈게요. Concentrate도 집중하다 뜻입니다. 자, 계속 갈게요. Extroverts tend to do assignments quickly. 자, 이 외향적인 사람들은 과제를 빠르게, 어, assignment 하면 과제라는 뜻이고요. 뭐 과제, 숙제, 음, 과제 또는 과업도 됩니다. 과제를 빠르게 하는 경향이 있다. Tend to 동사원형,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가 나왔던 거죠. 이것도 바꿀 수 있는데, 음, 요쯤에서 할까요? 이게 have a tendency. Tendency가 되면 명사로 경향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have a tendency to 동사원형 이렇게도 바꿀 수 있고요. 또는 be likely to 동사원형 하면 뭐뭐일 것 같다, 뭐뭐 하는 가능성이 있다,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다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be likely to 동사원형인데 여기서 주어가 experts 복수 명사고 현재 시제니까 are가 되겠죠. 비동사. 그래서 are likely to 동사원형 이어서 이렇게도 가능합니다. 바꾸는 게. 음. 자, 다시 보면 이 외향적인 사람들은 과제를 빨리 하는 경향이 있다. They make fast decisions and are comfortable with taking risks. 자, 그들은 첫 번째 동사가 이렇게 make부터 시작되고요. Make a decision 하면 의사결정을 하다입니다. 그때 동사 make를 쓰거든요. 그래서 어, 빠른 의사결정을 한다. 어, decision이 의사결정 이거죠. 뭐 결정, 의사결정. 다른 의사, 빠른 의사결정을 하고 그리고 are comfortable 여기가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동사고 여기서 중요한 게 comfortable 형용사이기 때문에 여기 비동사가 와야 됩니다. 여기 are 생략하고 comfortable 올 수가 없습니다. 여기는 일반 동사 make가 왔기 때문에. 그리고 comfortable 형용사로 와야 되죠. 편안한 이런 뜻이죠. 편안한.
부사 안 돼요. ly 붙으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편안해 한다. 뭐 하는데 with taking risk. 자, take risk 하면 위험을 감수하다, 뭐 위험을 뭐 무릅쓰다 이런 뜻입니다. Risk가 위험이고요. 보통 위험 감수하다 할 때 동사 take를 써서 그래서 위험을 감수하는 것에 편안해 한다. 그러니까 위험을 감수하는 걸 그렇게 불안해하거나 불편해하지 않고 잘 할 수 있다는 거죠. Introverts often work more slowly and deliberately. 자, 왜 내향적인 사람들은 종종 더 천천히 일을 하고, quickly의 반대가 맞죠? quickly, slowly. 그래서 더 천천히 일하고 그리고 또 어떻게 일하면 deliberately. 자, 단어 알아놓고요. 신중하게 라는 뜻입니다. 이게 의도적으로라, 의도적으로라는 뜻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신중하게 라는 뜻으로 쓰였죠. 우리가 많이 쓰는 carefully랑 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되고, 자, 여기 ly, ly 그리고 두 개 and로 연결돼 있죠. 그래서 부사, 부사 왔습니다. 그래서 어, 내향적인 사람들은 종종 더 천천히 그리고 더 신중하게 일을 한다. 이거죠. They think before they act, give up less easily and work more accurately. 자, 동사가 여기 첫 번째 동사, 여기 어, give up 두 번째 동사, 그리고 and work, and로 연결되고 work 세 번째 동사 이렇게 왔죠. 그래서 그들은 그들이 행동하기 전에 먼저 생각을 하고 그리고 give, 어, give up 컴마 하겠죠. give up은 포기하다라는 뜻이죠. 포기하다 라는 뜻인데 뒤에 보면 less easily입니다. less easily more로 바뀌면 안 되겠죠. less 왔습니다. 이렇게 more로 오면 안 돼요. 그리고 이제 easily 부사로 와야 되죠. easily. 이것도 easy 이렇게 형용사로 오면 안 되죠. 그래서 그들은 어, 덜 쉽게 포기를 하죠. 포기를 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쉽게 포기를 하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쉽게 포기를 하지 않고 그리고 더 accurately 정확하게 일을 한다 이거죠. 이것도 ly 부사 왔죠. 정확하게. 여기는 more이 왔죠. 앞에 less, 뒤에 more 왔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보면 그들은 행동하기 이전에 생각을 하고 그리고 쉽게 포기하는 것을 잘 하지 않고 그리고 더 정확하게 일을 한다. 이렇게 됐죠. 그래서 본문 일은 전체적으로 이 외향적인 사람들과 내향적인 사람들을 대조하고 있는 글입니다. 이제 성격은 어떠한지, 어느 어디에 끌리는지, 그리고 이제 일을 할 때는 어떻게 일을 하는지 설명하고 있습니다.